이거?
원래 저 더 뒤로도 막 보여야 되는데.
오.
근데 튜닝이 안 돼서 소리가 너무 이상하게 나.
음. 나 미안합니다.
찍을 거야. 아니, 아니야. 아니야.
미쳤쥬.
그 라이브 사, 포토로 찍는다. 오케이. 움직여줘, 계속.
소금 소금도 뿌려주라고.
이거 내리자, 이제. 비빔면 내 생각에 안 먹을 것 같아.
저 소리지 소리.
소리 장난 아니야.
뭔가 뭐 살짝 오해가 있는데요.
그냥 먹어.
어, 올려 올려.
<laughs> 내가 정말 어, 도와준다.
수공예인데 이거?
이제 좀 오빠 먹고 쉬어요.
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
들어가세요.
너무 고생했어. 이 BGM 뭐야? 마녀냐고.
제사상에 올리면 딱 그.
와.
우와. 이거 2배속으로 돌려야겠다.
와 빨갛다. 오.
이거 다 넣지 왜 남겨뒀어?
또 먹어야지 수박 있어.
단톡방에?
아, 그건
안 왔어.
답장 없어?
들이 붙었어.
지금 자르는.
이 나쁜.
음. 이거지.
하고요.
찍혔어. <laughs> 이거 올려야겠어. 이게 완전 찍혔어.
여기 조심해 턱이야. 어 거기. 오케이. 온다 오라고. 누가 좀 보면 벌칙인 줄.
야, 이 모지라.
난 아닌가 보네.
뿅.